안녕하세요, 폴폴입니다. 오늘 4시쯤에 갑작스럽게 CM 아지트의 업데이트 내용이 두 가지가 올라왔습니다. 자, 첫 번째는 서버 이전, 9월 15일 다음 주 수요일부터 서버 이전이 또 나오네요. 예상은 했었습니다. 예상은 했었는데 서버 이전과 함께 클래스 체인지가 나올 줄 알았는데 클래스 체인지가 아니라 이교도의 카타콤이라는 이런 던전이 새롭게 올림피아드 던전이라고 새롭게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이 이교도의 카타콤이라는 던전을 한번 읽어보니까 이게 20대 20으로 팀을 구성해서 종료 시점까지 더 많은 포인트를 획득하기 위한 경쟁전을 벌이는 던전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그 전에 있던 스파인 분쟁지대랑 거의 같은 거 아닌가요? 제가 스파인 분쟁지대를 한 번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똑같이 30분간 두 진영으로 나눠서 포인트를 많이 획득하는 팀이 이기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플레이 룰은 거의 뭐 같은 것 같습니다. 아나킴 군단과 릴리스 군단 두 팀으로 나누어서 플레이를 진행하고 전투 시작 30분 경과 후 최종 보스 릴리스 인형을 처치 시 종료가 된다. 종료 시점까지 더 많은 승리 포인트를 획득한 팀이 승리를 한다. 스파인 분쟁지대랑 거의 똑같은 것 같네요. 이교도의 카타콤 구성 맵인가 보네요. 카타콤 내부는 포탈을 이용해서 세 개의 구역과 전용 이동 주문소로만 가능한 밀실로 구성이 되어 있다. 영생의 회랑, 그리고 최종 예배당, 최종 보스 자리, 요렇게가 세 개 구역인 것 같고, 전용 이동 주문소로만 접근 가능한 밀실 요쪽인가 보네요. 부활의 기도실이 이쪽인 것 같고, 이런 포탈을 통해서만 이동이 가능하다. 그리고 요렇게도 포탈을 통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나 봅니다. 요 자리에서 이제 최종 릴리스 인형이 소환이 되나 봅니다. 그리고 TV, 기도실 두 곳 중에 한 곳에서 랜덤 등장. 여기서 왼쪽에서 나올지 오른쪽에서 나올지는 모르나 봅니다. 그래서 두 군데 중에 하나가 랜덤으로 나왔을 때 요 포탈을 통해서 이동하면서 싸우라, 이런 건가 보네요. 뭐 스파인 분쟁 지대에서 이런 보스만 조금 추가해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원수를 아까 20명이었죠. 인원수를 20대 20으로 나눠서 한다. 모든 서버의 용사님들이 모여서 20대 20으로 경쟁을 한다. 그러면 40명이 세팅된 맵이 수백 개, 수천 개가 형성이 돼서 싸우는 건지, 아니면 20명씩 들어가면 끝나는 건지, 요거는 자세한 내용은 15일에 업데이트 뉴스가 나와봐야 알겠네요. 이게 이제 이 파티가 형성이 돼서 간다면은 아무래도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걸 보면서 든 개인적인 생각은 클래스 체인지를 다다음 주에 낼 것 같네요. 이게 20명씩 모여서 파티를 맺고 싸우는 컨텐츠일 것 같은데, PVP에 좋은 클래스들이 아무래도 오브나 석궁, 그리고 이번에 떡상한 이도류 이런 클래스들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클체를 내기는 사람들이 많이 클체를 할 것 같지 않으니까 요런 이제 떡밥을 던져놓고 한번 체험을 해본 다음에 클래스 체인지를 통해서 좋은 클래스들, PVP에 좋은 클래스, 사냥에 좋은 클래스 이런 것들로 명분을 만들어서 클체를 내지 않을까 싶네요. 갑자기 또 아무런 의미 없이 클체를 냈다가는 클체로 매출만 생각한다는 민심이 들끓을 것 같아서 이런 떡밥 하나 던져놓고 클체를 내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좋은 명분을 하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9월 15일에 어떤 보상이 나오는지 또 어떻게 매칭이 되는지 그런 것들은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보상을 빵빵하게 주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번에 서버 이전은 다음 주 수요일 2시부터 10월 12일까지 한 달간이네요. 그리고 계정당 3번 참여 가능하고, 안타라스 월드를 제외한 서버는 이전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특이점은 지난번 서버 이전이랑 같네요. 4주간 상시, 한 달간 상시로 서버 이전이 가능하면서 3일간 쿨타임이 있네요. 3일간 쿨타임. 그전에는 일주일간 쿨타임이었는데 이번에는 3일간 쿨타임입니다. 똑같네요. 100아데나 600아데나 1200아데나 이렇게 서버 이전 하시면서 이번에 아크스톤하고 출시되면서 이번 서버 이전을 통해서 이렇게 세 번의 서버 이전을 통해서 리세마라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세마라 하셔가지고 아크스톤도 좀 챙기시고, 그리고 클래스 초월이나 아가시온 융합 덜 하신 분들 도전하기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서버 이전 기회 때 리세마라 충분히 하시면서 영웅 클래스, 영웅 아가시온 뽑아서 초월, 융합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부터 아무래도 이제 매출에 조금 신경을 쓰기 위한 과금 상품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또 지금 현 시점에 무리한 과금하는 거는 좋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효율적인 과금하시면서 게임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